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가자! 페카도지. 사막은 페카도지. 갑시다. 아이, 잠깐만. 총 먹었으면 끝났지.
Nope.
페카도의 왕이 될 거야. 벌써 왕인가? 아, 아직 많이 남았어. 아, 에이 버렸어. 아, 잠깐만. 와, 페카도의 왕이 될 때까지. 싸우기 냅두면 돼. 그럼 이겨요. 그렇지.
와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그냥. 예. 요렇게 기다렸다가 싸야지. 조지면 돼! 여기 정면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봤어요. 봤어요. 어? 저런 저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싸운다, 싸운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쏜다. 보여, 보여. 너 보여. 이쪽에도 있는데, 오케이. 그렇지. 빼꼼.
친구야, 쟤를 잡아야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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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친구들, 잠시만요. 살고 싶습니다. 살고 싶습니다. 아! 방금 건 너무 자리가 안 좋았어. 다시 가보자. 갈 수 있다. 아, 저기 있다. 미니가 좋아졌어. Nope. 아, 잠깐만, 진짜. 다시.
SLR이 새로 나온 건가? 총?
어. 가자.
그렇죠.
고! 야, 여기, 그리. 야, 왜 우리밖에 없냐?
우리밖에 없나? 진짜 우리밖에 없나?
그런 거. 아, 잠깐만.
여기 3레벨 가방.
어디?
여기, 여기.
어디요? 갑니다. 따세. 오. 배드싹 잘한다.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사운드 들은 거 같은데 아닌가? 움프 좋아. 야, 있다!
어, 앞에!
하나 기절.
Surprise, motherfucker.
어, 못 잡노! 아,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바로 옆집으로 들어갔디.
어, 사운드 들린다.
차소리, 차소리.
친구 온거 같은데?
Surprise, motherfucker.
아! 야! 야! 재현아, 재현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